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7번 문제인데요. 7번 1번을 보시면 3의 세제곱부터 계속 세제곱 되어 있는 숫자들의 합인데 9의 세제곱까지 더하라는 소리입니다. 자, 우리가 세제곱 되어 있는 그 수의 합은 공식이 있었죠. 그쵸? 세제곱 되어 있는 식의 합은 2분의 n의 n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이 되겠습니다. 얘는 k가 1부터 n까지, 즉 1의 세제곱부터 n의 세제곱까지 더하는 식의 공식인데 여기는 봤더니 1의 세제곱부터 시작하지 않아요. 따라서 얘는 어떻게 변해야 되냐면, 그렇죠. 1의 세제곱부터 어디까지? 9의 세제곱까지 더한 거에서 얼마를 빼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3의 세제곱부터 시작하니까 1의 세제곱에서 2의 세제곱까지 더한 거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 앞에 있는 식은 n이 9일 때 공식에다 대입하면 되니까요. 2분의 9 곱하기 10의 전체 제곱에서 마이너스, 얘는 그냥 단순히 계산하면 되죠? 네, 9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값을 구해보시면 2016이 나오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자, 다음 2번 문제입니다. 자, 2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제 숫자의 규칙을 이제 발견하셔야 되는데 1 곱하기 19 플러스 2 곱하기 18 플러스 3 곱하기 17 플러스 어디까지냐? 19 곱하기 1입니다. 자, 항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더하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항을 이렇게 묶어보면 숫자들의 공통점, 그 규칙이 앞에 있는 숫자들은 계속 1씩 증가합니다. 1부터 시작해서 1씩 증가하는 그런 자연수에 대한 수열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시그마에 대한 이제 일반항을 찾아내야 되는데 지금 어떤 항과 어떤 항이 이렇게 곱해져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했을 때. 자, 그러면 앞에 있는 1, 2, 3, 4 쭉 가니까 얘는 그냥 K라고 두면 되겠죠. 그렇죠? K. 네. 그러면 K는 어디부터 어디까지요? 그렇죠. 1부터 마지막 19까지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자, 그럼 이 뒤에 있는 숫자들의 규칙을 봐야 되는데 1과 19, 2와 18, 3과 17, 19와 1 어떤 규칙이 보이시나요? 네. 두 개의 숫자를 더해서 20이 나오면 됩니다. 그렇죠? 37 더하면 20이고 19 더하기 1이면 20. 따라서 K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식을 더해서 20이 나와야 되니까 따라서 이 네모는 20-K라고 둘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여기다가 20-K를 대입해주면 돼요. 따라서 다시 정리를 해보면 시그마 K는 1부터 19까지 K 곱하기 20-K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얘를 식을 다시 정리를 해보면 20k-k제곱이라는 식이 나오게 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을 활용할 수 있겠죠. 자연수와 제곱수에 대한 공식 있죠. 20 곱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19까지의 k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19까지 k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k제곱에 대한 공식은 우리가 6분의 n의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 계속 기억하고 계셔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대입 계산해보면 20 곱하기, 네, 자연수는 2분의 n의 n 플러스 1이죠? 이렇게 쓰시면 되고, 마이너스 6분의 19 곱하기 20 곱하기 39가 되겠죠, 그렇죠? 따라서 얘를 계산을 여러분들 한번 천천히 해보시면 아마 정답이 1330이 나오겠습니다. 계산을 한번 해보시고 계산 속도는 많이 올리셔야 됩니다. 네.